개굴개굴 안녕하세요, 요롱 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신라면 손흥민 굿즈 세트 600명 한정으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20,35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짜자잔. 자, 상자를 여는 순간 손흥민 선수가 반겨주고 있고요. 안쪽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한번 꺼내볼게요. 자, 안에 있는 거 꺼내보니까요, 봉지라면 2개, 작은 컵, 큰 컵 한 개씩 들어가 있고요.
개굴 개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렸고요. 이게 뭔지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잘 보일지는 모르는데 세울 수 있는 발판하고 이거 손흥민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세워볼게요. 이렇게 뗀 다음에 여기 발판에다가 이렇게 세우는 거네요. 손흥민 카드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카드를 이렇게 살짝 움직일 때마다 조금씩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궁금한데요. 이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봉투를 한번 열어볼게요. 사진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개수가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 이거 개수를 세보니까 총 7장이 들어가 있고요. 한번 한 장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손흥민 굿즈 세트를 한번 개봉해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